큰 차체와 여유로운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정성을 더했습니다. 현대 간판 에스유브이 싼타페 티엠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현대 차량에서도 간판 차량이죠. 싼타페 차량 가져왔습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이고요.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형식은 이천이십 년, 등록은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현재 주행수는 십만 팔천칠십팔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삼천이백만 원, 추가 옵션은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원, 현대 스마트센스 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엔진룸의 모습입니다. 디젤 이 점 영 엔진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상품화 과정이 끝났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출고 전에 마무리 정비는 한 번 더 해드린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실내 영상입니다. 어, 멀리서 보면 정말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본닛 위쪽에 잠깐 살펴봤는데 스톤 칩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가까이 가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전면부의 모습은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곳곳에는 스톤 칩 자국이 여러 군데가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고속주행을 좀 많이 하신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이시면 약간의 스톤 칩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본닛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잘 되어서 위쪽 천정 모습도 잘 비치는 모습이고요. 제 모습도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앞쪽에 보시면 하얀색으로 보이는 게 스톤 칩입니다. 요건 조금 군데군데 조금 많아 보여요. 이 차량을 정말로 구매하신다고 하시면 도색을 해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를 해드리고 싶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조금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사선에서 보는 이유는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휀다 쪽 부분에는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한 바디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현재 휠 스크래치는 없고요. 십팔 인치 휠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어우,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쪽에도 스톤 칩이 군데군데 보이고 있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고속주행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스톤 칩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이쪽에 부페인트로 덧칠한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이 정도는 사용감이 조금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쪽에도 문콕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현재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광택 작업은 잘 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은 고속주행을 하신 만큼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잔고장이 안 들어가는 엔진을 고르셔야지 굉장히 잘 고르시는 거잖아요. 그만큼 자신 있게 권해드리니까요. 참고를 해 주십시오. 뒤쪽 휠 컨디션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이쪽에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리어 쪽 부분입니다. 산타페 차량은 차고도 크고요. 넓은 짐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이따 트렁크 열어보고요. 트윈 머플러로 이루어진 모습이고요. 잘 만들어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트렁크는 이쪽에 있고요. 아쉽게도 트렁크는 파워 테일게이트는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넓은 공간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내는 다소 스톤 칩이 보이고는 있었지만 해당 차량은 깨끗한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언더 트레이 부분에는 이처럼 공구함과 타이어 응급 키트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정돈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해당 차량의 장점은 폴딩이잖아요. 폴딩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처럼 폴딩한 모습입니다. 넓은 짐을 실을 수도 있고요. 차박, 캠핑, 레저 활동에도 용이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활용도가 굉장히 좋고요. 널찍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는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가까이 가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뒤쪽 부분에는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에는 약간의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에, 이쪽에 조그만 잔상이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 큰 모습은 아니고요. 조그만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멀리서 보면 잘 보이진 않습니다. 현재 도어 쪽에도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 아래쪽에는 부페인트로 덧칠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스톤 칩 조금 발생되고 있고요. 이쪽에 문콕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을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중고차 가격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점이 있다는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도 약간의 스톤 칩 조그만 게 하나 보이고 있고요. 휀다 부분입니다. 휀다 부분에 이쪽에 조그맣게 스톤 칩이 보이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은 정말 보이지는 않고요. 전 전문가라서 이렇게 잘 찾아내는 거고요. 고객님들이 오시면은 아, 깔끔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에도 약간의 잔상은 있지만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헤드램프는 할로겐 등으로 되어 있고요. 상시등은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안 나온 곳 없고요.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반대쪽 할로겐 전구가 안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거는 나중에 수리를 해가지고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데일라이트는 하얗게 밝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리어 램프의 모습입니다. 물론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고요. 현재 면발광 자체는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잘 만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반대쪽도 안 나온 곳 없이 깨끗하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에는 깨끗하게 사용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프리미어 등급으로 낮은 트림이지만 그래도 편의장치가 많다는 게 차일드 락 기능이 되어 있고요. 팔걸이 쪽은 깨끗합니다. 아래쪽에는 고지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찍힘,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 그리 큰 모습은 아니지만 주름이 약간 두 군데 져져 있고요. 이쪽에 약간의 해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앉은 흔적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은 기능은 되어 있고요. 수동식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헤드램프 각도 조절, 계기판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기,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슈퍼비전 클러스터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주행수는 십만 팔천팔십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전조등이 하향등이 안 들어오고 있었는데요. 이 경고등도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시보드 상태부터 이어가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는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크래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에는 너무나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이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기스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지원되고 있고요. 반대쪽 보시면 크루즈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잖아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합니다. 즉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위쪽에는 paddle shift 지원되고 있습니다. 현재 글라스터의 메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처럼 차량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나침반, 타이어 공기압, 차량 설정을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운전자 보조로 들어가시면 차량에 대한 굵직굵직한 설정인데요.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주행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경고 시점, 경고 음량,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차선 이탈 방지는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이 되는 품목이고요. 편의 장치도 굉장히 좋지만 안정장치도 잘 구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외의 설정은 이처럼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부가기능 등 이쪽에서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현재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고요. 이쪽에 보시면 에스오에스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삽입구는 이쪽 안쪽에다가 삽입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내비게이션의 모습입니다. 정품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단축키는 왼쪽에 오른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터치 잘 되고 있고요. 후진의 영상입니다. 후진의 영상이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이처럼 메뉴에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뉴 진입을 하시면 블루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링크는 가입을 하시면 원격 시동이 가능하시고요. 차량 위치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뒤쪽에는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연결하실 수 있고요. 발레 모드 또한 지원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블루투스 기능 당연히 가능하고요. 설정으로 잠시 들어가시면 어, 이쪽에 블루투스 기기 연결이 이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듀얼로 이루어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글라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아쉬운 점은 통풍 시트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 외에는 편의장치는 굉장히 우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핸들 열선도 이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유에스비 단자와 억스 단자, 고속 충전 유에스비 단자 또 하나가 있고요. 십이 볼트 아울렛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느끼실 거예요.
아래쪽은 드라이브 모드를 변환하실 수 있는 버튼이 되어 있고요. Stop and go 기능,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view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컵홀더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스마트, 컴포트, 에코 총 네 가지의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옆좌석에는 탑승을 거의 안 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주름진 모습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정말 깨끗하네요. 이 열 도어 트림입니다. 이 열 도어 트림의 썬팅지에는 기포 올라온 곳 전혀 없고요. 아래쪽 보시면 사용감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블랙톤으로 이루어진 실내가 굉장히 중후함을 느껴지고 있고요. 열선 시트 일 단계, 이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어, 팔걸이 쪽에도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입니다. 찢김, 스크래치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뒷좌석에도 탑승을 안 하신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은 recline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젖힐 수 있는 기능인데요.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처럼 넓은 공간이 마련되고 있고요. 패밀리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이 열 거주성은 굉장히 좋고요. 해당 차량은 recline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젖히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 기능도 꽤 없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배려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만큼 주력 모델이 아닌가 싶어요. 산타페 모델은. 그래서 사랑받기도 많이 한 거고요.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고요. 앞에 나가서 마무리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요. 첫 번째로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잘 관리된 엔진과 실내에 또한 깨끗한 바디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간혹 가다가 조금 사용감이 있는 곳이 조금 있긴 합니다. 어, 중고차 특성상 백 퍼센트 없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깨끗한 측에 들어가는 차량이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차박, 캠핑, 레저 활동, 작업 용도로 사용하시기에는 적합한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쾌적한 실내 공간을 마련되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은 다용도로 즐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편의성을 겸비한 차량입니다. 또한 추가적인 옵션으로 반자율주행, 전방 출발 알림, 편의성을 겸비한 차량이고요. 에스유브이를 보셨다면 산타페 차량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여러 군데 비교하시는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고 좋은 구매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고차 구매하는 게 큰 자산을 구입하시는 거잖아요. 보다 더 꼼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